안녕하세요. 산골 자연농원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봐두었던 것을 다시 찾으러 왔습니다. 근데 여기 와, 뱀딸기들이 쫙 깔려 있어요. 뱀딸기가 쫙 깔려 있고 그 옆에 산딸나무들이 자라고 있고요. 산 꼴짜기여서 그런지 버드나무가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산이니까 찔레나무, 찔레 많이 있겠지요. 와, 산딸 군집이에요. 완전히 산딸 군락지, 산딸 군락지를 파고드는 것이 있으니 와, 이렇게 벌써 하얀 꽃을 피우고 있어요. 갈대들 사이사이에서 하얀 꽃을 피우고 있는 이 녀석, 이 녀석은 미나리냉이입니다. 벌써 일찌감치 꽃을 피우고, 일찌감치 꽃을 피우고 있는 미나리냉이 채자칠, 미나리냉이 채자칠입니다. 미나리냉이는 쌍떡잎식물 양귀비목 겨자과의 여러 해살이 풀로 땅속 줄기가 사방으로 뻗어 자라고 번식하는 곳으로 잎이 서로 어긋나고 잎이 서로 어긋나고 있습니다. 밑에 있고용, 있고용, 있고, 있고 꽃이 피는 것입니다. 잎이 5조각, 잎이 이렇게 5조각에서 7조각으로 갈라져 깃털 모양을 이루고 긴 잎자루를 가지고 톱니가 있으며 꽃은 가지 끝에 흰색으로 피어나 뭉쳐 위로 향하고 있으며 아름다운 야생화입니다. 텃밭에 있으면 나물로 먹고 꽃을 볼 수 있는 관상용으로 아주 좋을 듯 하지요. 미나리냉이, 한방에서 백일해 타박상의 치료에 사용하는 약재로 뿌리를 사용한답니다. 성질은 차고 맛은 쓰고 겨자가루 매운 듯 하기도 하답니다.
간, 폐, 경락작용을 하고 열을 내려주고 폐의 기운을 원활하게 하여 기침을 멈추게 하는 담을 삭혀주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이랍니다. 봄의 새순, 봄나물이 보약이라고 하지요. 봄나물을 많이 먹으면 무더운 여름을 건강하게 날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봄나물로 새순을 먹을 수 있는 미나리냉이입니다. 잎이 미나리를 닮았고 맛이 냉이 맛이 난다고 하여 미나리냉이라고 하지요. 봄에 새순을 채취하여 나물로 먹는 것으로 끓는 물에 데쳐서 무침을 하여 먹고 된장국을 끓여 먹을 수 있으며, 여름에서 가을까지는 뿌리를 채취하여 햇빛에 말려 차로 달여서 건강차로 마실 수 있는 것입니다. 미나리냉이 꽃이 피었지만서도 조금 채취해 볼까요? 냉이 향이 나나? 냉이 향이 나는 듯 합니다. 조금 엉센 듯 하지만서도 조금 채취해 가서 오늘 나물로 만들어 보아야겠어요. 미나리냉이의 번식은 옆으로 뻗으면서 대가 올라오는 것이랍니다. 꽃이 지고 나면 열매가 맺혀 익으면 씨앗이 퍼져 번식을 하기도 하는 것이고요. 뿌리 번식이 가능한 것은 씨앗의 싹이 돋아 성숙한 줄기가 나오기까지의 시간이 아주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뿌리를 심으면 개체수가 늘어나면서 빨리 나물로 먹고 꽃을 볼 수 있는 것이지요. 또한 뿌리가 뻗어나가면서 이렇게 군락지를 이루면 와, 야생화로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오늘의 봄나물 세 가지입니다. 요것이 미나리냉이의 무침이고요. 요거는 전호나물의 무침입니다. 요거는 부죽갱이, 섬초롱의 무침입니다. 미나리냉이 약간 쌉스름하면 약간 쌉스름한 맛이 있어요. 쌉스름한 냉이 맛. 건강에 좋은 나물이니 많이 먹어야겠지요?
먹을만 합니다. 요것은 전호나물. 미나리 향이 나는 전호나물입니다. 미나리 냉이는 냉이 맛이 나고 전호나물은 미나리 향이 나는 줄기가 아삭아삭해요. 전호나물 맛있는 나물입니다. 이것은 울릉도 부죽갱이. 손색 없는 부죽갱이. 누군가가 이 나물 무침을 줬더니 더 달라고. 근데 없어서 못 줬다고. 맛있어요. 봄나물은 많이 먹을수록 좋은 것입니다. 봄나물을 많이 먹기 위해서는 비빔밥이 최고지요. 슴슴하게 무친 나물을 밥과 함께 비벼서 꿀맛이지요. 꿀맛. 꿀맛과 함께 곁들일 국물도 있습니다. 저만 혼자 맛있게 비빔밥을 만들어 한 끼를 해결합니다. 오늘은 미나리냉이 채자칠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언제나 건강하게 화이팅입니다.